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 한번 합시다. 그래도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일주일 동안 집중호우로 인하여 전국 곳곳에 특히 충청도, 또 전라북도, 군산, 대구, 경북 등 여러 곳에 침수 피해가 많았습니다. 사망자도 있고 실종자도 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에 무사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장마철에 접어들었고 아마 태풍이 적어도 몇 번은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는 비가 오는 것이 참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 집 주변 안전점검 잘 하시고 올 여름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건강관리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죽음이라는 이 단어가 정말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목회자는 이 죽음이라는 단어를 추상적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단어로 생각합니다. 어디에서 무슨 사고가 나서 사망자가 있다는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었을까? 천국에 갔을까? 이 생각을 목회자들은 가장 먼저 하게 됩니다. 만약 예수를 그가 믿지 않았다면 지금 이 세상의 고통보다 더 심한 고통이 있는 지옥에 있을 텐데 이 일을 어쩌면 좋을지 더 이상의 기회가 없어서 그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누가 아무리 반론을 제기한다 해도 죽음이라는 이 단어와 이어지는 것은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영혼은 죽음의 순간이 좀 고통스러워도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VIP 선포주일도 아니고 VIP 작성주일도 아니지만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척이나 이웃들을 향한 전도자의 이 사명을 우리는 이 여름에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는 몇 번의 큰 이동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편하게 살다가 장자권 때문에 형 에서를 속이면서 야곱은 집을 떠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한 번도 집을 떠나겠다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에 그는 떠나야만 했습니다.
만약 계획된 여행이었다면 아버지 이삭이 그 당시에 소문난 거부였기 때문에 밤이 되면 머물 수 있는 장막과 낙타들과 하인들과 먹을거리를 충분히 챙길 수 있었을 텐데 그럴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맨몸으로 도망치듯 조용히 떠나야만 했습니다. 오죽하면 돌멩이를 베개 삼고 길에서 노숙을 했겠습니까? 그렇게 집을 떠나 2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역시 떠나지 않으면 안 될 막다른 골목에 접어든 겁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1절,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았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이 아니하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야곱은 무려 20년 세월 동안 처가살이를 하면서 노예처럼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야곱이 손대는 일마다, 야곱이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야곱 덕분에 외삼촌 라반도 라반의 집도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14년째 되었을 때 야곱이 떠난다고 할 때는 라반이 야곱을 꽉 붙잡는 겁니다. 제발 떠나지 말라고 야곱을 붙잡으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앞에 30장 25절, 26절, 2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30장 25절, 26절, 27절을 같이 읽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그대로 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대로 있어라. 여러분, 외삼촌 라반은 야곱이 자신을 떠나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자신의 집을 축복하신 것은 자기 때문도 아니고 자기 아들들 때문도 아니고 바로 야곱 때문인 것을 정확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점점 야곱의 재산이 자기가 가진 것보다 더 많아지기 시작을 하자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인 라반의 안색이 오늘 말씀처럼 예전과 달라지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라반의 아들들도 언사가 불평스러워졌습니다. 아니, 야곱이 이렇게 우리 집에 들어와서 아버지의 재물을 다 빼앗아가게 되었다. 그러면 이러다가 우리의 몫이 줄어들 것이 아닌가, 이런 계산을 라반의 아들들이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재물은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때문에 재물이 내 손 안에 들어올 때는 관계도 좋고 사이도 좋습니다. 그러나 내 것을 조금이라도 손해본다든지 나보다 더 많은 재물을 차지하는 상황이 되면 이렇게 안색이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재물의 목적을 둔 사람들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은 어디에 목적을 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여러분이 재물의 목적을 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점점 교회와 멀어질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와 점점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재물의 목적을 둔 사람이라면 그들은 자기 이익의 통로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을 떠나갈 것입니다. 가족이라도 떠날 것이고 친척이라도 떠나갈 것입니다. 오늘 보십시오. 야곱과 라반과 그의 아들들의 관계도 단순한 이웃이나 사업 파트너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라반과 그의 아들들에게 여러분, 야곱은 사위였고 매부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익과 재산의 문제 앞에서는 얼굴이 변하고 입에서 거친 말이 튀어나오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물이 인생의 목적인 사람들과는 여러분 같은 길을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황이 이쯤 되니 야곱이 이들과 어떻게 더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떠나지 않으면 안 되는 입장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경우가 있죠. 나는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떠밀려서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하지 않았는데 미움을 받고 시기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고생고생해서 이루어놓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면 그 상실감과 비애감이란 참 설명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길이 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31장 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아멘. 피할 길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혹독한 상황을 맞이한 야곱에게 오셔서 피할 길을 지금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마치 이렇게 일이 진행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안 그래도 이제 뭔가 새로운 결정을 해야 되는데, 새로운 결단을 해야 되는데 때마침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로운 길을 지금 제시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잘못된 판단을 하기가 쉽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그냥 손 놓고 계시다가 안 좋은 상황이 되니까 즉시 야곱에게 오셔서 돌보기 시작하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는 야곱이 처갓집 식구들에게 미움을 받으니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다가 피할 길을 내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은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급히 마련하신 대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임기응변으로 생각해내신 임시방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미 하나님께서 20년 전에 약속하신 야곱에 대한 인생 설계였습니다. 20년 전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던 그 첫날 밤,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던 그 첫날 밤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 약속을 허락해 주셨던 겁니다. 너는 이 땅으로 돌아와야 한다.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하겠다 라고 20년 전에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주보로 좀 이렇게 놔두고요. 28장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28장 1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8장 15절입니다. 28장 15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은 애초부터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한시도 야곱의 인생에 설정하신 그 계획을 잊지 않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때가 되어 야곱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직접 약속하신 그 말씀을 확인시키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대하여 얼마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신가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내 인생의 비전을 잊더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소원을 위해서 기도해 놓고 잊어버릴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무심한 기도 한마디라도 절대 잊지 아니하십니다. 잊지 않으시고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때가 되면 우리의 발걸음을 그 목적지를 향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야곱은 지금 20년 동안 먹고 사느라고 바빠서 20년 전에 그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말씀, 축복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일에 바빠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말씀 없이 살았습니다. 분명히 6년 전에, 그러니까 고향을 떠난 지 14년쯤 되었을 때에도 고향으로 돌아갈 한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외삼촌 라반과 다시 품삯을 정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로 재물을 늘릴 욕심에 빠져서 또다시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렇게 또 6년을 돈 벌고 재물 모으는 재미에 푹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을 잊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를 정확히 아셨습니다. 그래서 진퇴양난에 빠진 야곱이 무엇인가 결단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될 때에 정확히 오셔서 새로운 길을 제시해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대하여 뒷짐지고 구경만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에 오늘 멀리서 구경하시는 분이 아니셨듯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은 큰 그림을 그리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한 호흡 한 호흡 목적지를 향하여 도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은 이걸 몰랐던 겁니다.
야곱은 분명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믿음의 가문에서 출생을 했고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통해서 예배를 아주 익숙하게 배웠지만 아직 작은 믿음에 불과했습니다. 아버지를 떠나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두려운 마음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직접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지지고 볶고 일상을 살면서 세상 방법, 세상 방식으로 사느나 그는 바빴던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뭄에 콩나듯 몇 년에 한 번씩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인생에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는 어설프기 그지없는 아주 작은 믿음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야곱을 여전히 붙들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성실한 사랑과 전지전능하신 사랑으로 야곱을 붙들고 계셨습니다. 야곱의 믿음이 얼마나 작은 믿음이었는가를 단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32장 1절 2절입니다. 32장 1절 2절을 같이 읽습니다. 32장 1절 2절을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야곱이 지금 이제 처자식을 다 거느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야곱이 먼저 하나님의 사자를 알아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에게 의도적으로 가까이 다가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지금 근심, 걱정 가득한 야곱에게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실 야곱이 지금까지 무려 20년 세월 동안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꺼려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20년 전에 집에서 장자권 때문에 형 에서를 속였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에서를 두려워했습니다. 형 에서의 복수를 두려워했습니다. 에서가 어떤 인물인지, 그의 성격이 어떠하며 그가 한번 화가 나면 어떤 짓이라도 할 사람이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겪어봐서 야곱은 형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가 그리워도 그동안 무려 20년 동안 한 번도 고향을 찾아가지 못하고 그냥 살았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하긴 하는데 여전히 형 에서가 두려운 것입니다. 자기를 죽이겠다고 했기 때문에.
실제로 에서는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집에서 그가 훈련시킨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야곱을 추격하기 위해서 갑니다. 여러분, 그것은 동생의 귀환을 환영하겠다는 의도가 아니라 지금 동생과 싸우겠다는 의도, 동생을 잡아 죽이겠다는 의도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오늘 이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걱정, 근심에 쌓인 야곱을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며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려는 따뜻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그런 마음에 근심과 걱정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 저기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있구나 이러면서 그냥 여러분 본척만척하고 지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천사들의 옷이라도 붙잡고 우리의 가족들을 호위해달라고 매달리계시겠습니까? 여러분, 두말할 것도 없이 천사들을 붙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야곱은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라는 것을 지금 분명히 알면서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그런데 그래서 그곳 이름을 직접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라고 이렇게 부르기까지 했으면서도 야곱은 별 관심 없이 지나쳐버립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들하고 너무나 똑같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주일 예배 한번 드리는 것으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와 매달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소원의 예물을 적어서 헌금까지 드리면서도 내 문제에 대해서 간절히 열심히 매달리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야곱은 에서가 지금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자를 보내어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오늘 보면 뒤에 32장 4절 5절입니다. 32장 4절 5절을 같이 읽습니다. 4절 5절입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에서를 향하여 내 주 에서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목숨만 살려준다면 형을 주인으로 섬기겠다 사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까지 다 드리겠으니 은혜를 좀 내게 내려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간청을 누구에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간청을 사람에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봐서 알겠지만 에서는 야곱의 이런 간청에도 눈 하나 깜짝까딱하지 않고 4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계속해서 옵니다. 그 마음에 야곱을 용서할 여러분 기미가 전혀 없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20년 동안 원한에 사로잡혀 있던 이 에서의 마음이 눈 녹듯 사라지는 때는 언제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드디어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리는 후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맞아서 환도뼈가 부러지고 다리를 쩔뚝쩔뚝 절면서 제대로 걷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보면 내가 내 동생 때리는 것은 괜찮아도 남이 내 동생 때리는 꼴은 또 못 보는 것이 여러분 형제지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에서의 마음을 아시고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리셨던 겁니다. 야곱의 모든 준비와 계획과 부탁과 사정이 아무 쓸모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한방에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야곱은 하나님이 우선순위에서 1순위가 아닙니다. 항상 자기 방법과 자기 생각이 1순위입니다. 하나님은 2순위나 3순위로 밀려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야곱이 언제나 1순위였습니다. 항상 야곱의 인생을 생각하시고 야곱의 믿음을 키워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여름에는 여러분의 작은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작은 믿음에서 큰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진실로 하나님이 내 삶의 1순위로 자리매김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는 언제나 야곱이 1순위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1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의 우선순위를 통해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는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